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조국혁신당 윤석열 2차 탄핵안 핵심 사유에 명태균 게이트 추가. 네, 이 명태균 게이트에서 이 허경영이 빠질 수가 없죠. 그래서 이 허경영은 이 명태균이 허경영과 호영호재했다. 그리고 허경영이 실질적으로는 0.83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대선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론조사 때 막 5%가 넘었다 그래갖고 난리를 쳤죠. 그러면서 이 명태균의 여론조사 조작 의혹, 그리고 안녕하십니까 허경영입니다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아주 시끄럽다 하면서 그때 논란이 됐는데, 그때도 이 명태균과 연관이 있었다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허경영에게 이 하늘궁은 천국으로 가는 길이다 해가지고 자기의 모든 것처럼 구원의 길인 것처럼 우주만물 창조신 재림 예수로서 본인이 자칭 떠들어댔죠. 그런데 하늘궁을 물려주기로 했다라는 강혜경의 증언, 명태균에게 물려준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이 명태균 게이트에서 허경영을 빠뜨릴 수 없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철저하게 조사가 돼야 된다. 그래서 오늘 시사저널에서 보게 되면 조국혁신당이 윤석열 2차 탄핵안 핵심 사유에 명태균 게이트를 넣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란죄 탄핵안 내용에 공천 개입, 여론 조작, 창원 산단 지정 등 의혹 보완, 네, 윤석열의 명태균 게이트 의혹들은 거의 확인된 사실이다. 향후 전방위 탄핵 공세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탄핵안에 윤석열, 김건희가 연루된 명태균 게이트 패키지 의혹들을 탄핵 사유로 추가할 것으로 확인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명태균 게이트, 그리고 김건희, 윤석열, 이 명태균, 그리고 명태균과 허경영 사이에 무엇이 있었는가. 그리고 이 허경영 같은 자는 완전히 거짓말 제조기죠. 네, 거짓말 전문가인데 이런 자가 대놓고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그리고 종교 사기를 벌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부가 왜 윤석열, 김건희, 그리고 심지어는 민주당까지도 왜 저 자를 그냥 내버려 뒀는가. 그리고 저 자는 아주 두려움이 없어요 지금. 네, 뭐 80여 개 고소고발이 이루어져도 계속 구속이 안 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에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이 성추행 문제인 박원순, 뭐 오거돈 한 방에 날아갔죠, 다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허경영은 아직도 지금 압수수색이 이루어지고 경찰 소환이 10번 정도 전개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잡혀 들어가지 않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명태균 게이트, 네, 이 공천 개입, 그리고 뿐만 아니라 각종 이 의혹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는 이러한 문제들인데, 여기에서 철저하게 이 모든 의혹들이 드러나게 해야 하고, 뿐만 아니라 이 허경영과 어떤 관련이 있었는가, 그래서 이 오죽하면은 이 사법 리스크 덩어리 이 허경영이 하늘궁을 물려 주기로 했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가. 이것도 지금 허경영이 반론을 못 제기하고 있어요. 네, 이 지금 언론에서 이렇게 보도가 나오면 그건 아니다라고 반론 보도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나타나고 있죠. 네, 그래서 이 명태균 그리고 윤석열 김건희의 붕괴와 더불어서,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이재명, 이준석, 조국도 책임져야 된다. 이 허경영 같은 사이비 교주, 반사회적인 사이비 종교를 방치한 부분에 대해서 정치인들 모두가 책임을 져야 한다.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